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재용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울경제신문 지면 일면에도 실렸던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끈 사건 하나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독자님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게 최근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일인데 뭐랄까 파장이 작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서울 마포구 홍대 거리에서 발생한 대만 국적 여성 폭행 사건입니다. 이게 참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이 그것도 뭐 사람이 그렇게 많이 오가는 번화가에서 폭행을 당했다는 거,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좀 충격적인데요. 근데 그 사건 이후의 전개 과정이나 온라인 반응 같은 걸 보면 여러 가지로 좀 생각해 볼 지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사건의 세부 내용하고 또 그 이면의 의미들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네, 기자님. 그럼 우선 사건이 어떻게 시작된 건지 구체적으로 좀 짚어주시죠. 그게 9월 14일 밤 홍대거리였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대만에서 온 유튜버 A씨가 친구 B씨랑 같이 밤길을 걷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한국인 남성 두 명이 이분들한테 접근하면서 사건이 시작된 거죠. 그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면 처음부터 상당히 노골적인 방식으로 접근했다고 하는데요. 같이 하룻밤을 보내자, 뭐 이런 식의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와, 처음 보는 외국인 여성들한테 그런 제안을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례하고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요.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았다고요.
네. 그게 단순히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아예 신체 접촉까지 시도를 했다는 게 A씨 측 주장입니다. 남성 중 한 명이 친구 B씨의 어깨를 잡거나 뭐 머리를 쓰다듬는 이런 행동을 했다는 거죠. 원치 않는 접근하고 접촉이 동시에 이루어진 그런 상황인 거죠.
아, 그런 상황에서 피해 여성들은 어떻게 대응을 했나요?
A씨가 먼저 제지에 나섰다고 합니다. 내 친구를 만지지 말라. 이렇게 분명하게 거부 의사를 표현한 거죠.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방어 행동인데 여기서 상황이 좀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거절 의사를 밝혔는데도 그 남성들의 행동이 멈추지 않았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남성들은 오히려 뭐 손가락으로 욕설을 하는 이런 좀 적반하장격인 태도를 보였고요. 심지어 집에 데려다 주겠다면서 계속 접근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절을 받아들이지 않고 집요하게 따라붙은 거죠. 이 과정에서 언성이 높아지고 결국 실랑이가 벌어진 걸로 보입니다.
그런 실랑이가 결국 폭행으로까지 이어진 거군요. 피해 정도는 어느 정도였습니까?
A씨 주장에 따르면요. 언쟁 끝에 남성들한테 얼굴이랑 팔다리 같은 데를 구타당했다고 합니다. 물리적인 폭행이 있었던 거죠. 심지어는 엄지손가락이 골절되는 그런 부상까지 입었다고 하니까요. 단순한 실랑이를 넘어선 심각한 폭력 상황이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심각한데요. 그 A씨가 당시 심경을 토로한 내용도 기사에 실렸죠.
네, 맞아요. A씨가 단순히 그 제안을 거절했을 뿐인데 이렇게 폭행까지 당할 줄은 몰랐다. 그리고 온몸이 멍투성이가 됐다. 뭐 이렇게 말하면서 당시의 충격하고 고통을 전했습니다.
아마 한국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갖고 방문했을 텐데 이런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된 것에 대한 참담함 같은 게 느껴지는 대목이죠.
아, 듣기만 해도 정말 끔찍합니다. 명백하게 거절했는데도 집요하게 따라붙고 결국 폭력까지 행사했다는 건데요. 기자님, 이 사건의 심각성을 저희가 어떻게 좀 봐야 할까요? 특히 이게 외국인 관광객 대상이라는 점이 더 우려스럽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몇 가지 측면에서 좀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명백한 거부 의사 표현이 폭력으로 돌아왔다는 점이죠. 이건 뭐 개인의 의사결정권 그리고 신체의 자유에 대한 아주 심각한 침해입니다. 둘째는 그 대상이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이라는 점이고요. 이분들은 뭐 언어 소통의 어려움이나 아니면 낯선 환경 이런 것 때문에 더 취약한 상황에 놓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폭력을 경험했다는 건 개인에게 정말 큰 트라우마를 남길 뿐 아니라 다른 잠재적 방문객들에게도 불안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셋째는 사건이 발생한 장소가 유동인구가 많은 홍대 번화가라는 점이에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오가는 공개된 장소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은 우리 사회의 어떤 안전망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게 하는 거죠.
그렇군요. 사건 직후의 상황은 그럼 어땠는지도 궁금합니다. A씨는 바로 경찰에 신고했다고 하던데요.
네, A씨가 폭행을 당한 직후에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가해 남성들이 현장을 벗어나려고 하니까 직접 그들을 붙잡아서 경찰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고 합니다. 경찰이 도착하기까지 한 5분 정도, 그 정도 걸렸다고 하고요. 피해자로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대처를 한 셈이죠.
그런데 기사를 보면 A씨가 경찰의 초기 대응에 대해서도 좀 문제를 제기했던데요. 이 부분이 또 다른 논란 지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부분이 사건의 파장을 더 키운 또 다른 요인인데요. A씨는 경찰이 현장에 도착한 후의 대응이 좀 미흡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구체적으로는 경찰이 현장의 CCTV 영상을 확인하려는 노력이라든가 아니면 가해자들을 즉시 체포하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자신의 여권 번호 정도만 확인한 뒤에 가해 남성들을 뭐 별다른 조치 없이 그냥 돌려보냈다는 겁니다.
아, 피해자 입장에서는 눈앞에서 폭행을 당했고 또 가해자들을 직접 붙잡아 두기까지 했는데 경찰이 좀 소극적으로 대처했다고 느꼈다면 와, 굉장히 답답하고 불안했을 것 같습니다. 기자님, 이 경찰 대응 논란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혹시 외국인 관련 사건 처리에서 뭐 놓치는 부분은 없었을까요?
네, 이 부분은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우선 A씨의 주장은 피해 당사자로서 느낀 감정이나 경험에 기반한 거니까 충분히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에서 그것도 폭행을 당한 직후에 굉장히 불안한 상태였을 텐데 그때 경찰의 대응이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꼈다면 당연히 공권력에 대한 실망감이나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특히 뭐 언어 장벽이라던가 한국의 법 절차에 대한 이해 부족 이런 게 겹치면 더 그렇게 느낄 수도 있고요.
네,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이제 경찰의 입장에서 고려해야 할 절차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현행법상으로 현행범 체포라는 게 범죄의 명백성이라던가 뭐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 입장에서는 그 짧은 시간 안에 확보된 정보하고 증거만으로 즉각적인 체포 요건 충족 여부를 판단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CCTV 확인 같은 것도 뭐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요. 따라서 A씨가 소극적이라고 느낀 대응이 어쩌면 절차적인 정당성이나 현장 상황의 제약 때문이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만약 A씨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왜 그런 대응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외국인 피해자가 유사한 상황에서 이런 불안감을 느끼지 않도록 시스템적으로 보완할 점은 없는지 이걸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겠죠. 현재 기사는 이제 A씨의 주장을 중심으로 이 부분을 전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사건 자체의 충격에 더해서 경찰 대응에 대한 논란까지 불거지면서 이 사건이 온라인상에서 더 크게 확산된 것 같습니다. 특히 대만 현지에서의 반응이 아주 뜨거웠다고 들었습니다.
예, 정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A씨가 자신의 SNS 계정에다가 사건의 전말하고 피해 사진, 그리고 이제 경찰 대응에 대한 비판을 담은 글을 올렸는데 이게 대만 네티즌들 사이에서 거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어요. 단순히 뭐 위로나 분노를 표하는 걸 넘어서 한국에서 비슷한 종류의 좀 불쾌하거나 위험한 경험을 했다는 다른 대만 여성들의 증언이 막 봇물처럼 쏟아졌다고 합니다.
와, 비슷한 경험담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소셜미디어가 뭐랄까 일종의 공론장 역할을 한 셈이죠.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에 공감하고 또 연대하면서 A씨의 개인적인 피해 경험이 한국 여행 중에 대만 여성이 겪을 수 있는 위험이라는 좀 더 큰 담론으로 확장이 된 겁니다. 이건 특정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한국 사회나 혹은 특정 장소에 대한 집단적인 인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주목할 만합니다.
기사에 다른 대만 여성의 구체적인 사례도 언급되었죠. 영상을 직접 공개하기까지 했다고요.
네, 상당히 구체적인 사례가 공유되기도 했어요. 한 대만 여성은 과거에 한국 여행 중에 홍대 거리에서 어떤 남성이 아주 끈질기게 추근댔던 경험을 영상이랑 같이 공개를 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레즈비안처럼 보인다고 말을 했는데도 남성이 계속 같이 가자고 요구했다는 내용이었죠. 그러면서 홍대에 갈 친구들은 이 남성의 얼굴을 기억하라는 상당히 강한 경고 메시지까지 덧붙였습니다. 이런 좀 생생한 경험담하고 증거 영상 같은 것들이 공유되면서 불안감이나 경각심이 더 커진 걸로 보입니다.
와, 이건 정말 심각한데요. 특정인의 얼굴을 공개하면서 경고할 정도였다면 당시 느꼈을 불쾌감이나 위협감이 상당했다는 뜻일 테고요. 이런 사례들이 퍼지면서 특정 장소, 그러니까 홍대라는 곳에 대한 이미지에도 영향이 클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점이 좀 우려되는 지점입니다. 개인의 잘못된 행동이 특정 지역, 여기서는 홍대라는 공간 전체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낙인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홍대는 젊음과 문화의 거리로 알려져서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찾는 곳인데 자칫 밤에는 위험한 곳 혹은 여성에게 불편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는 이미지가 더 씌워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이미지 문제를 넘어서 실제 관광 산업에도 타격을 줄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한국이라는 국가 전체의 안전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외국에서의 반응이 이렇게 뜨거웠다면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땠는지도 궁금합니다. 우리 내부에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였나요?
국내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비판과 자성의 목소리가 아주 높았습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에도 여러 반응이 인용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좋아서 찾아온 손님한테 이게 무슨 짓이냐, 강력히 처벌해야 한다, 나라 망신이다, 진짜 창피하다, 아직도 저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니 안타깝다, 이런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가해 남성들의 행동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또 피해자에 대한 안타까움과 미안함을 표현하는 내용이 주를 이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국민의 잘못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았다는 점은 뭐랄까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이런 자런서경 작용은 몇 가지 긍정적인 측면하고 함께 좀 생각해 볼 지점을 던져줍니다. 우선 잘못된 행동에 대한 명확한 비판과 공감 능력은 우리 사회가 그래도 건강하다는 방증일 수 있고요. 또 나라 망신이라는 표현에서 볼 수 있듯이 개인의 일탈이 공동체 전체 이미지와 연결된다는 인식도 엿볼 수 있습니다. 이건 외국인 방문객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사회적 기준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이런 사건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좀 더 근본적인 고민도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자성과 비판을 넘어서 이런 사건의 재발을 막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단순히 아, 저런 사람도 있다니 안타깝다 에서 그칠 게 아니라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우리 사회의 인식 개선이나 제도적 보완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 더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는 거죠. 특히 외국인 관광객의 안전 문제, 그리고 성희롱이나 폭력에 대한 사회 전반의 감수성을 높이는 문제가 중요하게 부각됩니다. 이번 사건은 어찌 보면 단순 해프닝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외국인 방문객을 얼마나 안전하고 또 존중하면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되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된 셈입니다.
정말 그렇네요. 한 개인의 끔찍한 경험에서 시작해서 경찰 대응 논란, 또 국경을 넘나드는 온라인 여론전, 그리고 국가 이미지 문제까지 정말 여러 층의 논의를 촉발시킨 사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건을 단순히 홍대 폭행 사건 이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얽혀있는 다양한 맥락들을 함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한국 사회에서 경험하는 안전 문제의 현주소, 또 위기 상황 발생 시의 공권력의 역할과 신뢰성 문제, 그리고 소셜미디어가 여론 형성에 미치는 강력한 영향력과 그 명암까지 이 모든 것이 이 사건 안에 좀 응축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기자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사건의 이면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독자님께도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기사와 저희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독자님께서는 외국인 방문객의 안전 문제, 그리고 이를 둘러싼 우리 사회의 인식과 시스템에 대해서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이 사건이 개인적으로 또 우리 사회 전체에 남긴 가장 큰 고민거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잠시 시간을 내셔서 독자님만의 생각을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홍대 대만 여성 폭행 사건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